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금요일 인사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색감 화려한 서반중투입니다. 두 번째, 황화소심 명황소 소개합니다. 세 번째, 홍화 삼홍 소개합니다. 네 번째, 서반중투입니다. 다섯 번째, 중투입니다. 3반과 같이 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엽성 좋은 호피반. 일곱 번째, 색감 예쁜 중투. 여덟 번째, 역시 중투입니다. 종자성 좋은 중투. 아홉 번째, 계백입니다. 열 번째, 산반복륜 소개합니다. 색감이 정말 매력적인 서반 중투 세촉에 신화 2개 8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17cm 이상, 잎폭이 0.5 정도 나옵니다. 잎폭이 좀 좁습니다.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잎폭은 좁지만 서반 중투 무늬 국황으로 이렇게 정말 화려하게 잘 나왔습니다. 무늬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려하게 예쁘게 색감 예쁘게 잘 나온 무늬 확인해 주시고요. 색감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 현재 세촉에 신화 2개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멋진 난초입니다. 종자목으로 한번 입실하셔서 작품 만드셔도 충분히 화려함으로 승부 가능한 그런 난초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서반 중투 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양쪽 신화 이렇게 달고 있으면서 뿌리 길이가 조금 짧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랫동안 분에 있으면서 상한 뿌리는 다 이렇게 잘라냈고 새로운 뿌리로 이렇게 다시 세력 받쳐가고 있는 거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뿌리로 다시 시작해야 될 상황인 거 꼭 확인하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려한 서반 중투 뿌리만 더 좋았다면 정말 좋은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려도 부족함이 없지만 뿌리 때문에 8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장모습과 뿌리까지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황화소심 명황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이렇게 종자목 값으로 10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17cm 이상, 잎폭이 0.7까지 나옵니다. 명황소 신화 예쁘게 올리면서 두 쪽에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뒤에 입장 2장 있습니다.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진촉 예쁘게 성장 잘 하고 있습니다. 신화 예쁘게 잘 받아 올리는 모습까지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황화소심 하영도 예쁘고 색감도 예쁜 황화소심 명황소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명황소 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새로운 뿌리도 내리면서 생장점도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뿌리 개수 많습니다. 약간의 탄화 현상 느껴지는 그런 뿌리도 섞여 있습니다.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뒤쪽 불부화되고 있는 것까지 확인시켜 드리면서 가장 뒷대는 이렇게 뿌리가 조금 소원합니다. 바스는 2개 정도는 달려 있는 것 같네요. 아무튼 불부화되고 있는 거 확인시켜 드리면서 명황소 이렇게 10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삼홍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끝들이 이렇게 좀 예쁘게 배양이 안 되었습니다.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삼홍 지금 현재 두 촉에 신화 하나 이렇게 소개해 드리면서 종자목으로 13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11cm 이상, 잎폭이 0.6까지 나옵니다. 가장 뒷대 이쪽은 벌브화되고 있는 쪽은 촉수에 넣지 않았습니다. 워낙 작들이 조금 데미지가 있어서 그냥 하나 벌브는 빼고 두 촉으로 이렇게 보고 신화 하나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11에 0.6cm의 잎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홍 이렇게 무늬까지 확인시켜 드리면서 홍화, 멋진 홍화, 색감 너무 이쁜 홍화 명명품 삼홍 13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삼홍 뿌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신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신화 쪽 확인해 주시고요. 새뿌리도 이렇게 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뿌리가 짧습니다. 오랫동안 분해서 있다 보니까 이렇게 벌브화 되기까지 벌브도 있고 벌브화 되고 있고 이렇게 오랫동안 분해해서 있으면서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뿌리가 전체적으로 짧습니다. 생장점 살아나는 것도 있고 새뿌리도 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뿌리 짧은 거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못난이라서 가격을 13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삼홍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색감 화려하고 엽성 좋은 서반중투 새초기 신화 하나 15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13cm 이상 나옵니다. 잎폭이 0.6까지 나옵니다. 서반 전체적으로 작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가장 뒷대 이렇게 먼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세상인 거 확인해 주시고요. 뒷대 쪽에 이렇게 무늬 잎끝 타고 있는 것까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전진 쪽 이렇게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게 서반 중투 화려하게 잘 뽑아져 나왔습니다. 색감 정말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엽성 까랑까랑한 엽성입니다. 잎 길이는 13cm에 잎폭이 0.6의 잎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멋지고 예쁜 난초입니다. 색감 대비 그리고 색감 화려한 것까지 어느 것 하나 놓치지 놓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난초입니다. 종자목 정말 좋은 작으로 이렇게 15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까지 이어서 작 전체적인 모습까지 한번 더 보겠습니다. 멋진 서반중투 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화 아주 맑게 예쁘게 올라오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새뿌리 이렇게 나고 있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나는 거는 뿌리 같진 않죠. 근데 잘 모르겠습니다. 뿌리는 아닌데 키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아마 선택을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키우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뿌리 길이 개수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리면서 한 번 더 멋진 무늬까지 보여드립니다. 서반중투 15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난초는 중투와 산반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중투가 메인입니다. 워낙 육질이 좋아서 중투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21cm 이상, 잎폭은 0.9까지 나옵니다. 그냥 한쪽으로 이렇게 자마를 달았길래 종자삼아 키워보시라고 소개해 드리려다가 뭔가가 부족해서 산반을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산반 무늬 화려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렇게 약간 데미지는 있습니다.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종자 한번 해보시라고 드리기가 서운해서 이렇게 산반 하나 같이 드리겠습니다. 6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1+1으로 중투와 산반 같이 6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중투 무늬는, 중투는 잎 길이가 21cm 이상 되고 잎폭이 0.9까지 나옵니다. 산반은 아주 작습니다. 그냥 재미로 드리는 거니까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이렇게 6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호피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키가 엄청 큽니다. 24에 잎폭이 0.8까지 나오네요. 가격은 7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새촉에 신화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촉수 확인해 주시고요. 이 끝으로 이렇게 잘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육질 좋고 무늬가 이렇게 또릿또릿하게 든 호피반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면서 가격은 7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작품 만들어 보실 분 구매하셔서 한번 종자 삼아 키워 보시기도 보시면 재미있을 그런 난초입니다. 호피반 이렇게 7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반 신화 먼저 보여드리면서 뿌리 이어가 보겠습니다. 새로운 뿌리도 있고 이렇게 뿌리 길이가 생장점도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아주 깁니다. 워낙 키가 크다 보니까 그런지 뿌리가 아주 기네요. 이렇게 신화 올라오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면서 엽성이 좋고 키가 크기 때문에 작품이 되면 정말 화려하게 그렇게 눈길을 끌 수 있는 난초입니다. 호피반 입장이 상해서 그냥 종자목 값으로 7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엽성이 아주 좋은 중투 두 축의 신화 하나 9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14cm 이상, 잎폭이 0.8까지 나옵니다. 중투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모촉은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쁘게 무늬까지 잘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전진 쪽은 중투 무늬가 그렇게 화려하게 뽑아져 나오진 않았지만 대신 엽성이 더 좋아졌습니다. 여기에 신화만 예쁘게 받는다면 정말 예쁘게 작품이 될 수 있는 중투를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햇빛 관리 잘 되면 국황의 무늬를 다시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좋은 작입니다. 모촉이 워낙 이렇게 색감이 좋기 때문에 발색이 된다면 정말 예쁘게 작품이 될 수 있는 중투, 이렇게 두 촉의 신화 하나 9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발색까지 완벽하게 됐다면 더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종자입니다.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중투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쪽에서 무늬 한 번 더 이렇게 확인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늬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내년에는 신화가 중투 쪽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모촉을 닮아서 나오면서 멋지게 무늬 색감 뽑아내 보길 바래보면서 이렇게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신화 달았고 생장점 살아있으면서 뿌리 길이 개수 전체적으로 확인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장모습과 무늬 그리고 신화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종자 좋은 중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촉의 신화 하나 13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보셔도 이렇게 잘 오가 있는 입엽성의 난초인 거 한눈에 보여질 것 같습니다. 잎 길이는 11cm 이상, 잎폭이 0.9까지 나옵니다. 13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전체적인 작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중합적으로 무늬가 들었습니다. 진록의 대비도 아주 멋지게 잘 들면서 모촉은 이렇게 잎폭이 넓었습니다. 그러면서 작년에는 이렇게 육질이 더 좋은 난초로 입엽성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입엽성으로 나오면서 정말 멋진 난초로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잎끝 마무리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종자성으로 한번 승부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멋진 중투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길 권해드리면서 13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신화 쪽에 신화 먼저 확인해 드리면서 새뿌리 나고 있습니다. 생장점 살아있고요. 뿌리는 가장 뒷대 쪽에 뿌리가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닥, 짧은 것까지 세 가닥이고요.
이렇게 세 가닥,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뿌리 나머지 붙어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종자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흩어져 있지 않고 철사 같은 걸로 모양만 잡아준다면 정말 멋진 작품으로 보여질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종자 좋은 난초 이렇게 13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계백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엽으로만 계백을 보기도 하지만 정말 꽃이 복륜화가 예쁜 계백 두 촉의 신화 하나 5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말 그대로 종자하시라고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두 촉이라고 소개해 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가장 뒷대에 두 장 벌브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빼고 두 촉으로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5만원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13cm 이상, 잎폭이 0.7까지 나옵니다. 멋진 무늬에 꽃까지 정말 예쁜 계백, 명명품 계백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면서 신화 올라오는 모습까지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계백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뒷대 벌바되고 있는 거 안친 거 미리 말씀드렸고요. 신화 예쁘게 올라오는 모습, 그리고 새뿌리 나는 모습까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가 조금 더 많았다면 좋았을 것을 뿌리 길이는 이렇게 긴 거 하나, 뿌리 전체적인 가닥수가 네 가닥 총 합쳐서 5가닥입니다. 그래서 가격을 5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뿌리 개수가 좀 소원해서 5만원에 드린다는 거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계백 소개해드렸습니다. 입엽성의 산반 복륜 새촉이 신화 하나 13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9cm 이상, 잎폭이 0.6까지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작을 자세히 봐야 될 상황입니다. 가장 뒷대 벌브화되고 있는 거는 촉수에 넣지 않았습니다. 빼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자기 잎이 깔끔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잎 전체적으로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잎장이 깔끔하게 배양되었다면 정말 고가의 난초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종자를 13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진촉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전진촉부터 작품을 만들어 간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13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엽성의 멋진 산반 복륜, 이렇게 복륜 무늬 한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산반 복륜 무늬 정말 매력적으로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산반 복륜 무늬 한번 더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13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신화 올라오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산반복륜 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신화가 약간 밑달려 올라오고 있습니다. 꼭 확인해 주시고요. 신화 쪽 이렇게 뿌리가 나고 있네요. 신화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대로 키우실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신화 모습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길이 개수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뒷대 쪽도 이렇게 뿌리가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장모습 보여드리면서 좋은 종자입니다. 한번 전체적인 모습 확인하고 구매하셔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은 그런 난초입니다. 멋진 난초 입엽성의 산반복륜 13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